서울대병원TV 정상회담 정경미, 오늘도 변함없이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대 가득 안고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김붕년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붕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말씀도 정말 잘하시고 이 무엇보다 귀에 쏙쏙 들어오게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아니, 그건 잘 이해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제가요? 에이, 선생님이 좋아서 그렇지.
아, 예, 예.
저 학교 다닐 때 공부 못했단 말이에요.
예, 아유, 무슨 말씀.
자, <laughs> 오늘도 멋진 활약 기대해보면서 교수님께서 직접 준비해 오신 주제 힌트.
네네. 한번 볼까요?
네.
네.
첫 번째 힌트는 드라마인데요.
그렇죠.
굿닥터.
드라마의 내용 중에 저 주원 씨가 맡은 배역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네네.
아, 그러면 일단은 네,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laughs> 네.
두 번째 힌트 볼까요?
네네. 두 개의 영화가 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 보진 못했습니다만 이제 오른쪽에 있는 영화는 직접 봤는데, 예, 예, 예.
초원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
아, 유명한 대사입니다.
요거 유명한 영화죠.
네, 네, 네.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죠?
네.
오늘 주제는 바로
발달장애. 네, 네.
발달장애.
이 세 가지 영화가 모두 공통적으로 발달장애에 대한 영화이고 특히 사회성 발달장애인 자폐스펙트럼 장애에 대한 영화입니다.
그럼 사연을 먼저 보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발달장애를 앓고 있는 5살 아이 엄마입니다. 아이가 발달장애 진단을 받은 건 34개월 때였어요. 아이가 돌이 한참 지났는데도 말을 제대로 안 해서 걱정 아닌 걱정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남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여보, 걱정하지 마. 남들보다 그냥 조금 느린 것뿐이야. 아이, 늦어도 너무 늦는 것 같단 말이야. 나도 4살 넘어서 말문이 트였다니까. 걱정하지 말고 마음 놓고 좀 더 지켜보자고.
시간이 약이라고 얼마나 지나서였을까요? 아이가 엄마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뿐이었어요. 그 이후로 엄마라는 말 외에 다른 말은 전혀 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의 행동 하나하나 유심히 지켜보기 시작했죠.
식당에서 다른 테이블 물건 마음대로 갖고 오는 거 엄마가 안 된다고 했지? 어? 아! 어허, 소리 지르지 말랬지? 아!
아이의 상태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심해졌어요. 눈을 1초 이상 마주치지도 못하고 밖에서나 집에서나 쉴 새 없이 몸을 흔들고 가만히 있지를 못했어요.
정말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어서 남편과 함께 아이를 데리고 병원을 갔고, 그렇게 아이가 34개월이 막 지났을 무렵 자폐적 성향을 보이는 발달장애 진단을 받게 됐어요. 병원에서 장애 진단을 받던 그 순간 정말 하늘이 무너져 내리는 줄 알았습니다.
그렇죠.
내가 뭘 잘못해서 우리 아이가 잘못된 걸까? 자꾸 제 탓이라는 생각만 들었죠. 우리 아이를 위해서 저와 남편은 뭐부터 해야 할까요? 우리 아이도 다른 아이들과 마찬가지로 바르게 잘 클 수 있는 거겠죠?
네, 오늘 사연, 우리 어머니 얼마나 힘드셨을까.
맞습니다. 네.
네, 진짜 눈물로 지새운 밤들이 진짜 많을 텐데, 이게 그 자폐적 성향을 보이는 발달 장애, 이거는 어떤 병인가요, 교수님?
사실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다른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성향을 보인다라고 하신 것 같은데 실제 내용으로 봐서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입니다. 그 이유가 대표적인 게 여기 나와 있는 눈 맞춤, 그러니까 1초도 못 쳐다본다고 하잖아요. 사람이 자기를 돌봐주는 주 양육자인 어머니하고 애착이 만들어지는 첫 번째 스텝 중에 하나가 눈 맞춤이에요. 근데 그거를 거의 못한다고 하는 것은 사회적 관계 형성의 가장 첫 번째 지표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아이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 행동이나 표정이나 정서적인 자세를 취하거나 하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 중요한데 그걸 보이지 않았다는 거.
네. 반응, 네.
기본적인 상호작용, 사회적 상호작용에 어려움이 있구나 하는 걸 의미하는 거여서 그 영유아 시기에 나타나는 중요한 두 개의 지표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
네.
네.
그럼 사연으로 다시 돌아가서 얘기를 해볼 텐데, 제가 사연을 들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갑자기 아이가 목청껏 울어대고 막 소리를 질러요. 아! 그리고 이런 갑작스러운 돌발 행동들을 어떻게 막을 수 있는 건가요?
맞아요. 일단 그 원인을 아셔야 돼요. 돌발 행동을 하는 이유가 상황 상황마다 다 다릅니다.
네.
근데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욕구를 언어적으로 표현하는데 장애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답답하니 이걸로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아!
특히 어머니가 그 욕구를 차단해 버릴 때.
이렇게.
두 번째는 이런 갑작스러운 통제가 그런 문제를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아이는 조절 능력이 없는 상태거든요.
아. 네.
그걸 안 돼, 기다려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 조절 능력은 거기에 통제가 안 되니까 분노 조절이 안 되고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세 번째는 엄마의 목소리 같이 특정한 감각에 민감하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이 어머니가 부드럽게 갖고 오면 안 되지, 엄마랑 같이 갖다 놓을까 다시, 그리고 다른 거 하고 놀자, 이렇게 부드럽게 접근했다면 그렇게까지 문제 행동을 일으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아까 전에 이러면 안 되지, 너 혼나?
네, 강렬한 음성이 통증을 유발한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맞게 이제 행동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감각적인 자극을 줄이시거나 부드럽게 대해주시거나 또는 말을 하지 못하게 생기는 문제라면 그림 카드 같은 거를 아이가 활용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그걸 이제 PECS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Picture의 P, Exchange의 E, C는 Communication, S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을 교환하면서 자기의 의사소통을 하는 시스템을 가르칠 수가 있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네, 부모님들이 요거 딱 기억했다가, 네, 요런 방법들을,
그런 게 어떤 상황과 관련되는지를 잘 보시고 스킨십 많이 하시고 신체 활동 많이 하시고 아이의 기능을 잘 파악해서 눈 맞춤에 맞게 도와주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같이 받으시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전문가의 도움, 그리고 부모님, 아이, 이렇게 해서 셋이서 함께 계속 만들어 가다 보면 아이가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면 부모님은 정말 뿌듯하고 행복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분명히 아이가 나아지거든요.
네.
이렇게 너무 가깝게 보시지 마시고요. 한 달 전보다 얼마나, 두 달 전보다 얼마나 나아졌나, 이걸 좀 이렇게 길게 길게 보시면서 따라가시면 정말 뿌듯하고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게 되고 더 힘이 나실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발달장애 주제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박수부터 한번 치고,
네, 박수를 왜 치시나요? 네.
왜 박수를 쳤냐?
네.
그 이유는 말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이 발달장애인 거점병원으로 지정이 되면서 아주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아, 예.
이거 박수 칠 일이잖아요, 교수님.
아, 예, 예. 아유.
예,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발달장애인 거점병원 또 행동발달증진센터가 저희가 2019년에 설립이 됐고 보건복지부에서 후원을 하고 있고요. 이 전국에 걸쳐서 발달장애 거점병원이 지금 10개 정도가 있는데요. 각 지역마다 중요한 대학병원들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거점병원들과 함께 좋은 연구와 좋은 임상적인 활동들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중앙지원단이 저희가 서울대병원이 지정이 되었습니다.
본사네요, 본사.
본사라기보다는 이제 지원단이죠.
응, 본사.
어깨가 많이 무겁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시작이 되면서 저희 외래를 오거나 또는 병실에 입원하거나 또는 다양한 형태로 교육적인 지원을 요청하시는 분들에게 그전보다 좀 더 나았고 좀 더 체계적이고 좀 더 지속적인 서비스가 가능해졌다는 게 그래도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진짜 기쁜 일이죠.
네.
그래서 이제 교수님은 더 바빠지고요.
네. 그래서 이제 게임도 못 하고요, 이제는요.
네, 지난주에 게임 하시면, 네, 이렇게 바빠질수록 좋은 일을 많이 <laughs> 하시는 거니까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오늘 멋진 말씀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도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교수님 오늘 저와 함께하는 시간 어떠셨나요?
아, 너무 유익했고요. 네, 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뵈니까 더 반가웠고, 네. 즐거웠습니다. 네.
다음에도 그럼 네, 네, 함께해 주시죠.
네. 또 기회가 있으면 뵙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